빅토리아 시크릿 하면 아마 화려한 패션쇼에 건강미 넘치는 슈퍼모델들이 떠오를 겁니다. 완벽한 몸매에 섹시하고 자신감 넘치는 매력적인 미소를 가진 빅토리아 시크릿 모델들은 과거 1년에 한 번씩 개최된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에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인기를 끌던 패션쇼는 2019년에 돌연 중단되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소식이 전해지자 사람들은 이유를 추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2021년 9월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에 섰던 모델이 호주 유명 TV 방송국과의 인터뷰에서 그 이유를 털어놓았습니다. 그제서야 사람들은 무대 위에서 당당한 매력을 자랑하는 모델이 사실 암울한 생활을 해왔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들은 인신매매 계약을 한 것처럼 미성년자 시절부터 조종당하는 인형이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은 패션계의 최고 브랜드가 어떻게 미인 분쇄기가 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빅토리아 시크릿이 어떻게 전 세계에서 불티나게 팔리는 속옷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1977년 로이 레이몬드는 아내와 함께 백화점에서 속옷을 구매할 때 늘 변태 취급을 받는 난감한 상황을 해결하고 싶어 빅토리아 시크릿이라는 속옷 전문 판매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빅토리아 시크릿은 여성용 속옷을 메인으로 하고 일부 코너에 남성용 속옷을 판매했지만 경영 악화로 부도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미국 더 리미티드라는 회사가 빅토리아 시크릿을 고작 400만 달러, 한화로 약 52억 원으로 인수했습니다. 1990년대부터 더 리미티드는 빅토리아 시크릿의 섹시한 컨셉을 홍보하며 빠른 시간 내에 미국 최대 속옷 판매 업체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빅토리아 시크릿을 전 세계에 알리게 된 건 1995년부터 개최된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 때문이었습니다. 섹시한 몸매와 아름다운 얼굴을 지닌 슈퍼모델들이 캣워크에서 빅토리아 시크릿 속옷을 입고 당당한 모습으로 무대 위를 누비자 전 세계 관객들은 그 매력에 매료되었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는 수많은 남성들의 관심을 받게 되었으며 또 많은 소비자들에게 선택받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빅토리아 시크릿은 남녀를 불문하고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 무대에서 수많은 세계적인 슈퍼모델들이 탄생했었는데요. 그중 전 세계적으로 몸값이 가장 비싼 슈퍼모델인 지젤 번천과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모델 상위 10위에 드는 미란다 커도 여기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칼리 클로스 등 국제 모델들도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 덕분에 세계적인 셀럽이 되어 운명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사실 슈퍼모델과 빅토리아 시크릿은 서로에게 윈윈하는 관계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모델들은 빅토리아 시크릿이라는 무대를 빌려 유명세를 얻었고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도 매력있는 모델들 덕분에 인기를 유지해왔습니다. 이렇게 빅토리아 시크릿의 패션쇼 무대에 오르는 것은 세계적인 명성과 이익을 동시에 얻을 수 있었기에 모델들의 최종 목표가 되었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에는 엔젤스라고 불리는 슈퍼모델뿐만 아니라 화려한 모델에게 거액의 속옷을 입혀 패션쇼에 전시하는 동종업계를 능가하는 마케팅 방식도 있었습니다.
2000년 빅토리아 시크릿은 1,500만 달러, 한화로 약 194억 원 상당의 다이아몬드가 박힌 속옷을 출시하였습니다. 이러한 눈길을 끄는 마케팅은 빅토리아 시크릿의 시장 점유율을 2006년에 70%에 도달하게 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빅토리아 시크릿은 패션계의 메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동안 페미니즘 운동이 활발해지고 또 빅토리아 시크릿의 경영진이 비만 여성 및 트랜스젠더를 공개적으로 비난하는 등 소비자의 등을 돌릴 만한 언행을 서슴없이 하자 이미지는 급락하고 저조한 판매율도 뒤따랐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빅토리아 시크릿의 슈퍼모델이 스캔들에 휘말렸습니다. 2020년 9월 전 빅토리아 시크릿의 모델 브릿지 말콤은 호주판 60분에 출연하여 빅토리아 시크릿에서 일하면서 당한 일련의 불쾌한 경험을 언급했습니다. 그녀는 저는 웃고 있었어요. 그 의상이 매우 매혹적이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제 눈에는 생기가 없었어요. 그때 저는 고통 속에서 살고 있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의 전 멤버로서 그녀는 회사 내에서 발생한 불공정한 모습을 많이 봐왔습니다. 말콤은 2007년 초에 얼마 안 되는 계단을 10분 넘게 오르며 무엇이라도 바꿔야 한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그녀는 용감하게 나서서 빅토리아 시크릿의 어두운 내막을 대중에게 폭로했습니다. 그녀는 늙은 남자에게 사기를 당한 적이 있으며 심지어 불공평한 대우까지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매니저는 그녀에게 밀수품을 복용하게 하고 또 남자와 관계를 나누어 체중 감량을 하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사실 그 당시 그녀는 성인이 아닌 미성년자였습니다. 2018년 말콤은 하퍼스 바자의 인터뷰에서 신경성 식욕부진증, 섭식장애, 그리고 만성초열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술을 마시지 않으면 다른 사람과 소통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그녀는 본인의 사업을 위하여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매년 가장 소수의 사람만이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선택권은 전적으로 회사 경영진에게 있었습니다. 사실 빅토리아 시크릿을 완전히 망하게 한 인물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빅토리아 시크릿의 본사 L 브랜드의 최고 마케팅 책임자 이디 라잭이었습니다. 라잭은 회사의 모델이 남성보다 여성의 관심을 받는 걸 더욱 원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한 것은 그는 말로만 여성에게 봉사한다고 했으며 사실 여성 인권을 무너뜨리는 일만 골라 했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은 외부에서 보는 것과 달리 아주 추악했습니다. 여성 속옷을 전문으로 운영하는 빅토리아 시크릿의 마케팅 전략은 늘 여성의 건강보다 날씬하고 섹시해야 아름답다는 데 초점을 두었습니다. 모델 선발 기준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무대에 서려면 키는 5피트 9인치, 약 175cm가 넘어야 하며 허리둘레는 60cm를 초과하면 안 됩니다. 모델의 체지방률은 18% 미만이어야 하는데 일반 여성의 체지방은 사실 23에서 30% 사이입니다.
하지만 이런 가혹한 요구에도 여러 모델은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에 출연하는 걸 꿈꾸며 수단을 가리지 않으며 다이어트를 해왔습니다. 이에 한 관계자는 나우 매거진에 패션쇼 모델로 선정되더라도 그녀들은 매우 종합적인 신체 검사를 받아야 하며 일주일에 최소 2번은 체중을 확인해야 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어떤 모델은 체중을 감량하기 위해 극단적인 다이어트 방법을 택했는데 심지어 식욕 억제제까지 복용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모델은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를 준비하는 기간 동안 과도한 다이어트로 탈수 증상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엄격한 요구에 천사로 불렸던 모델들은 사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 매우 열악했습니다. 말콤은 한 토크쇼에서 최대 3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고 말한 적이 있었는데 일할 때 영양 부족으로 여러 번 쓰러진 적이 있어 다이어트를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위 환경의 압박으로 그녀는 아주 큰 죄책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5일 동안 단식하려고 했었는데 실패하였습니다. 극단적인 다이어트로 그녀의 위장 기능이 망가지게 되었으며 그녀는 본인이 영혼이 없는 몸집만 가진 인간으로 느껴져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었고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은 늘 섹시하고 슬림한 것이 가장 아름답다 라는 컨셉을 유지해왔으며 이로 인해 수많은 남성과 여성은 그들의 컨셉에 영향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청소년들도 그녀들을 따라 강박적으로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체중 감량으로 모든 사람이 날씬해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트렌드가 바뀌어 다른 브랜드에서는 시니어 모델과 트랜스젠더 모델, 그리고 빅 사이즈 모델들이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빅토리아 시크릿은 여전히 예전의 컨셉을 고집하고 있었습니다. 광고에서는 항상 여성을 물품으로 취급하고 성인을 암시한다는 의혹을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2018년 말에 라잭은 빅 사이즈 모델과 트랜스젠더 모델을 고용하는 걸 거절하며 아무도 그들에게 관심을 두지 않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발언은 바로 거센 후폭풍을 맞았습니다. 여론의 압박으로 라잭은 바로 사과했지만 추락하는 이미지를 막지는 못했습니다. 여기서 더욱더 용납할 수 없는 건 라잭은 본인의 직위를 남용하여 빅토리아 시크릿 무대를 갈망하는 어린 모델들을 희롱하며 그녀들의 꿈을 막은 적이 있었습니다. 2020년 2월에만 약 100여 명의 모델이 빅토리아 시크릿 회사에서 수년간 여성 근로자에게 피해를 주었다고 신고했습니다. 그리고 이디 라잭이 가장 큰 가해자였습니다. 지난 수십 년 동안 이디 라잭은 모델에게 강제로 키스하고 또 무릎에 앉으라고 요구했다는 이유로 모델과 회사 직원들로부터 여러 차례의 신고를 받았었습니다. 그는 심지어 2018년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의 백스테이지에서 모델의 하체를 만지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그를 신고한 직원들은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이후 라잭의 보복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캐나다 모델 앤디 뮤즈도 피해자 중 한 명이었는데 그녀는 무대에 3번이나 등장했었지만 이후 결국 모델 생활을 접었습니다. 모델 생활을 그만두고 몇 년 후 앤디는 한 인터뷰를 통해 용기를 냈습니다. 라잭은 그녀에게 몇 번이나 나쁜 짓을 하려고 했었는데 당시 그녀는 라잭의 괴롭힘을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앤디는 해고되며 더 이상 빅토리아 시크릿의 패션쇼에 참여할 수 없다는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 모델은 라잭이 가장 자주 하는 말이 당신들의 직업은 내 손에 달려있어 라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심지어 나의 권력으로 당신을 성공하게 할 수도 있고 파산시킬 수도 있어 라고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라잭은 여러 슈퍼모델의 몸매가 볼품없다는 이유로 모욕하며 해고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좀 전에 언급한 말콤과 에린 헤더턴이 있었습니다. 라잭은 회사 내의 독재자 같은 존재입니다. 이는 분명 회사 내부의 문화 환경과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의 수상한 이야기를 처음 폭로한 사람은 뉴욕타임즈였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빅토리아 시크릿과 본사 L 브랜드의 직장 내에서 여성을 괴롭히고 경멸하는 문화가 만연했다고 합니다. 이는 여성을 주요 고객으로 삼는다는 회사의 사명과 완전히 어긋나는 것이었습니다. 무대 위에 서 있는 소녀 모델은 그냥 그들이 돈을 벌기 위한 도구일 뿐이었지 그녀들이 독립적인 사람이라는 사실을 까먹고 있었습니다. 빅토리아 시크릿의 어두운 내막이 점차 드러나자 점점 많은 사람들이 이 브랜드를 보이콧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화려한 시청률을 기록했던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도 시대에 뒤처져 시청률이 하락하여 결국 2019년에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에 빅토리아 시크릿의 실적이 계속 하락하여 L 브랜드는 빅토리아 시크릿에 대한 투자를 대폭 축소하게 되었습니다. 라잭은 2019년 8월에 사임했지만 빅토리아 시크릿의 전반적인 쇠퇴를 막지 못했습니다. 2020년 미국 내 250개의 빅토리아 시크릿 매장이 폐쇄되었고 영국에 있는 빅토리아 시크릿은 파산을 선언하게 되었습니다. 비록 빅토리아 시크릿 회사와 모델에게는 각자의 스캔들이 있었지만 많은 모델들은 빅토리아 시크릿을 떠나 세계 무대에 서서 빛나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빅토리아 시크릿이 점점 쇠퇴하게 된 이유는 사람들이 더욱 다양한 미학에 관심을 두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빅토리아 시크릿의 지도자의 잘못된 행동에 비롯된 결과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2023년 9월 26일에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는 다시 세계의 무대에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런웨이가 아닌 다큐멘터리 장편 영화로 전 세계 관객들에게 다시 나타난 것입니다. 이는 빅토리아 시크릿이 자산을 활성화하고 브랜드 이미지를 쇄신하기 위해 취한 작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다큐멘터리가 회사를 살릴 수 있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어쨌든 무대 위를 빛내는 모델들이 현실의 생활에서도 당당하게 웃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다양한 종류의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여자가 키가 크고 날씬하고 몸매가 좋아야만 미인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빅토리아 시크릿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미스터리 수사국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